피보다 진한 물이 있다. 돈이라는 이름의 물이다. 그 물이 흐르기 시작하면 혈육의 정도 씻겨 내려간다. 한때는 서로의 숨결을 나누던 형제가 돈 앞에서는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된다. 같은 배에서 나온 형제들끼리 재산 앞에서 서로를 향해 등을 돌린다. 심지어 부모의 장례식장에서조차 유산 이야기가 먼저 나온다. 돈은 사람의 본성을 드러낸다. 재물을 대하는 태도가 곧 그 사람의 진면목이다. 그때 가면은 벗겨지고 숨은 얼굴이 드러난다. 혈육이라는 이유로 돈보다 소중한 것을 잃었다는 사실을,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다고 믿지만 돈이 개입되는 순간 그 믿음은 산산조각 난다. 한때는 서로의 모든 것을 나누던 사이가 돈 앞에서는 계산적으로 변한다. 도움을 주고받던 따뜻한 마음이 눈치 보는 차가운 관계로 바뀌고 함께 살자던 다정한 제안 뒤에서는 숨겨진 욕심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다. 피를 나눈 사이가 차갑게 식어버린다. 함께한 세월이 돈 몇 푼 앞에서 산산이 부서진다. 그 사실을 꿰뚫어 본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아들들에게 편지를 남겼다. 검소하게 살아라. 재물을 탐하지 마라. 탐욕은 결국 마음을 어둡게 만든다. 애매함이 오해를 낳고 오해가 원망을 키운다. 친족 간에도 재물 앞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한다. 돈을 빌려주는 순간 더 이상 가족이 아니라 빚을 주고받는 사이가 된다. 도와주려던 마음은 짐이 되고 받은 고마움은 오히려 빚처럼 느껴진다. 결국 서로를 피하게 된다. 그 거리감이 쌓여서 명절마저 두려워진다. 얼굴을 마주하는 일이 불편하다. 한때는 기다려지던 가족 모임이 이제는 고역이 되어버렸다. 더 큰 고통은 돈 때문에 멀어진 사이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상처는 깊고 배신감은 오래 남는다. 부모가 자식에게서 배신을 당할 때 그 충격은 말로 다 할 수 없다. 키워준 은혜보다 돈이 앞서고 사랑보다 재산이 먼저라면 가족의 이름은 더 이상 남지 않는다. 형제가 재산 때문에 등을 돌릴 때 어린 시절의 추억마저 빛을 잃는다. 함께 웃던 시간이 허망하게 흩어져 버린다. 정약용은 늘 경계했다. 재물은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고 그 앞에서 본 모습이 드러난다. 탐욕은 눈을 가린다. 가족의 정을 흐리게 하고 끝내는 돈만 보이게 만든다. 노년의 재산을 지킨다는 것은 돈을 지킨다는 뜻이 아니다.
그것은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일이자 관계의 순수를 지키는 일이다. 그래서 자식에게도 지혜가 필요하다. 무조건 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다. 때로는 거절이 더 큰 사랑이 된다. 그 사랑은 경계를 세우는 데서도 드러난다. 경계를 지키는 것은 차가운 마음이 아니다. 서로를 지켜주는 따뜻한 배려다. 그래서 의존은 결국 원망을 낳는다. 기대는 실망으로 이어진다. 각자 설 수 있을 때 비로소 함께 설 수 있다. 돈이 없어 괴로운 것보다 돈 때문에 가족을 잃는 일이 훨씬 더 큰 고통이다. 통장에 돈이 아무리 쌓여도 마음이 비어 있다면 헛수고일 뿐이다. 가족과 등을 돌린 채 모은 재산은 끝내 무너질 허상일 뿐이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하다. 돈 앞에서는 혈육마저 달라진다. 돈이 사람의 진짜 마음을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른다. 효자라 불리던 아들도 유산 앞에서 낯선 얼굴을 보이고 다정했던 며느리도 재산 이야기가 나오면 눈빛이 달라진다. 사위는 처가의 재산을 언젠가 자기 것이 될 듯 여겨버리고 딸은 부모의 노후 자금을 마땅히 받을 몫이라 착각한다. 재물 앞에서 인간의 본성이 나타난다. 그 앞에서 무너지는 것은 대부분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다. 멀리 있는 친척보다 가까이 있는 타인이 낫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니다. 돈이 개입되지 않은 관계가 오히려 순수하고 따뜻하다. 서로 바라는 것이 없기에 진심을 나눌 수 있다. 그러나 그 진심이 가장 가까운 이에게 배신당할 때 노년의 외로움보다 더 큰 고통이 찾아온다. 믿었던 자식에게 속았을 때 그 절망은 이루 말할 수 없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사랑을 준 일은 잘못이 될 수 없고 믿었던 선택은 어리석음이 될 수 없다. 다만 상대가 그 사랑을 돈으로 바꿨을 뿐이고 그 믿음을 배신으로 돌려주었을 뿐이다. 정약용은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 사람의 마음은 변할 수 있고 언젠가는 깨달음이 찾아온다고 믿었다. 지금은 돈에 눈이 멀어 있어도 머지않아 알게 될 것이다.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형제의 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러나 그날을 기다리며 끝없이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 마음도, 재산도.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보여준 것처럼 가난해도 품위는 지킬 수 있다. 재물이 적어도 가족은 지킬 수 있다. 그가 아들들에게 전한 편지에는 돈 이야기가 거의 없다. 대신 마음을 다스리는 법과 사람을 대하는 도리가 가득하다.
가족 사이도 다르지 않다. 이익이 아니라 의리로 만나야 하고 돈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져야 한다. 혈육이 남보다 못해지는 순간은 돈이 관계를 지배할 때다. 그러나 우리에겐 선택권이 있다. 돈보다 사람을, 재산보다 관계를, 부자가 되는 것보다 따뜻한 가족으로 남는 길을 택할 수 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이다. 현실은 늘 우리를 시험한다. 돈이 없으면 살기 힘든 세상이다. 하지만 정약용은 보여주었다. 유배지의 궁핍 속에서도 그는 가족과 마음을 나눴다. 재산은 없었지만 서로를 향한 그리움은 남아 있었다. 노년에 이르면 깨닫게 된다. 진짜 재산은 숫자가 아니라 곁에 머무는 사람이다. 돈은 떠나가도 사람은 남는다. 재산은 사라져도 추억은 남는다. 정약용이 남긴 것도 부가 아니었다. 수백 권의 저서와 후손에게 남긴 가르침이었다. 그것이야말로 영원한 유산이다. 돈으로는 살 수 없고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 유산이다. 오늘도 많은 가족이 돈 때문에 다툰다. 재산 때문에 등을 돌리고 유산 때문에 법정에 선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한다. 화목한 가정이야말로 최고의 복이며 재물보다 사람이 먼저라는 사실을. 돈을 많이 가진 것이 복이 아니다. 서로 아끼는 가족이 있는 것이 진짜 복이다. 재산을 많이 물려받는 것도 복이 아니다. 부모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 참된 복이다. 형제와 나눌 것은 재산이 아니라 함께 웃고 함께 살아낸 추억이다. 혈육이 남보다 못해지기 전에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한다. 돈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 한다. 가족을 지켜야 한다. 돈 때문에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를 배려해야 한다. 가족을 지켜야 한다. 돈 때문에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를 배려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정약용이 평생 추구한 가치이다. 재물은 뜬구름과 같아서 왔다가 사라질 뿐이다. 하지만 가족은 다르다. 한번 잃으면 돌아오지 않고 한번 상처받으면 쉽게 아물지 않는다. 그러니 우리는 분명히 선택해야 한다. 돈이 아닌 사람을, 재산이 아닌 관계를, 이익이 아닌 사랑을. 그것이 정약용이 전한 진정한 가족의 의미이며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마지막 가치이다. 혈육이 남이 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어도 스스로 남이 되지 않을 수는 있다.
돈보다 소중한 것을 아는 사람으로 끝까지 남을 수 있다. 돈 때문에 가족이 멀어졌다 해도 그 책임은 당신에게 있지 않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한 사람이다. 아직 곁에 가족이 있다면 돈보다 사람을 먼저 선택하자. 재산보다 관계를 먼저 지켜내자. 결국 남는 것은 가진 것이 아니다. 함께 걸어온 시간, 서로에게 건넨 마음이다. 정약용도 그 길을 걸었다. 가난했지만 당당했고 재산은 없었어도 품위는 남았다. 우리 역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 돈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으로, 가족을 지켜내는 따뜻함으로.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사랑이 되고 때로는 거절이 배려가 된다. 서로를 지켜내는 방법은 각자 찾아가야 한다. 가족이란 무엇일까? 피를 나눈 사이라고 다 가족은 아니다. 재산을 나누는 사이도 아니다. 마음을 나눌 때 비로소 가족이 된다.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피를 나눠도 남이고 마음이 통하면 남이라도 가족이 될 수 있다. 돈 앞에서 변하는 것은 당신이 잘못 본 게 아니다. 그들이 본색을 드러낸 것일 뿐이다. 그래도 미워하지 말자. 그들도 언젠가 깨닫게 된다. 돈보다 소중한 것을 잃었다는 사실을. 설령 당신이 돈을 잃었을지라도 품위와 사랑할 줄 아는 마음은 남아있다. 그것이 진짜 부자다. 정약용도 가난과 고독 속에서 인간의 품위를 잃지 않으려 했습니다. 상처가 깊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배신을 겪어도 다시 믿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상처받은 마음에 위로가 되고 흔들리는 관계에 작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이겨낼 길은 언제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어 주세요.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의 가족이 돈보다 귀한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